아, 영식 씨.
아,
자, 귀염둥이 아, 프로, 프로그래머.
프로그래머.
어, 아직까지 고민이 조금 되고 있어가지고 딱 닥쳐봐야지 고를 것 같은데 지금 영자님이랑 옥순님 사이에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영자님 계십니다.
음.
네.
나 영식인데! 나 영식인데! 너무 외로워! 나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가자. 저 정도면 가자.
네.
가자.
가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안 추워요?
추워요.
그니까요. <laughs>
<laughs> 너무 추워요. 네.
옷 더 따뜻한 거 없어요?
패딩을 입겠습니다.
패딩 입어요.
네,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아, 밖에 나가면 잠깐이라도 엄청 추울 거예요. 어차피 차에선 벗으면 되니까.
추울 것 같아. 추울 것 같아.
응.
어저께 첫인상 때 저를 선택해 주셨잖아요. 그 이유가 좀 듣고 싶거든요.
음, 이제 알아가자죠.
그래서 한번 네. 영식님이 좀 말을 잘 거시는 편은 아닌 것 같아서 차라리 둘이 있으면 말씀을 좀 잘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네.
있어요.
어, 누구? 어, 어, 어.
옥순이랑 한참 전에 그러니까 어 그렇게 흘러가나?
잘 어울리네요, 그죠?
약간 이런 느낌도 있었고.
네, 잘 어울려요.
안녕.
왜 꽃을 들고 와?
아, 나 무거워서 부탁드렸어.
아, 헐. 제가 아 물어봤어요.
아침에 이렇게 달리시는 분이?
영자님을 들까요? 꽃을 들까요?
어.
<laughs> Too much, too much.
무거워서. 아, 추워. 어, 이제 떨기 시작하면 되나요? 아, 감사합니다.
앞에 뺏어야지.
아, 추워.
패딩을 좀 벗어주는 건 어떨까요? 정말 추웠나 보죠?
뭐해서, 뭐해서 근데 이렇게 바뀌었는지 인터뷰
바람만 봐도.
아, 그래, 아, 예, 예, 예.
나중에 꼭 보고 싶다.
왜냐면,
난 또 알 것 같기도 하고. 와, 감사합니다. 안 추워요?
춥죠?
진짜? 아, 고마워요. 핫팩 하나 더 드릴까요?
감기 걸리면 책임져 주시겠죠 뭐.
아, 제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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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제가.
아침에 죽 끓여주겠죠 뭐.
자, 영호 씨. 자, 영호 씨도 은근히 지금 뭐 어필이 많이 됐어요. 예.
저는 옥순 씨 선택할 겁니다. 그냥 약간 같이 간에 얘기하는 부분들이 좀 많이 맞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어느 정도 맞을지도 좀 궁금하고 사람에 대한 그냥 궁금증이 더 생겨서.
누구야?
음.
고민돼.
마음이 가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마음이 시키는 대로.
진짜 마음 가는 대로.
음.
근데 너무 멀어가지고. 아,
아니야, 근데 그거는 또 만, 만남도 문제가 안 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현실적인 게
어,
아, 고민이 많으시다. 고민이 많으시다.
서울과 제주도, 그런데 롱디.
네.
한 분을 선택을 해야 된다면 어느 분을 선택하시겠어요?
아,
마음은 영혼데.
그래서 좀 약간 고민이 돼가지고 네.
그렇죠. 왜냐면 한년 개원도 했고.
음, 영, 영수님이랑 영호님인데요. 어, 둘 중에 한 명 이렇게 선택을 하라고 하면은 잘 모르겠어가지고 네.
두 분 다 좋은 분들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나 영혼데 춥다 밥 먹으러 하자.
어, 나 외로워 안 해요. 자신감 있는 거지.
어떡해.
아, 영숙 씨 나왔고.
정말.
어, 나온다.
자, 나온다. 정숙 씨 나왔다. 자, 그러면 <laughs> 지금 현숙 씨 더 복잡해진다.
자, 현숙 씨 지금 머리 아프다잉.
어. 어, 안 움직이나? 아, 아, 또 무슨 생각인지 알겠다. 차라리 영수 씨한테.
어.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꽃을 나눠, 나눠줘야 될 것
자, 우리 정숙 씨하고 영숙 씨가 영호 씨랑 데이트를 하게 됐습니다.
아, 너무 추워.
어, 맞아요. 밖에 계속 계셨으니까 엄청 추우시겠어요.
네.
어, 이제 둘이 대화할 때 어떤 스타일이신지, 다 같이 대화할 때는 약간 그 정리해 주시는 느낌인데 둘이 대화할 때는 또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점을 좀 보고 싶어요.
다들 각자 매력이 있으신데 이렇게 확실히 정말 남성다운 그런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서 영호님을 그냥 선택하고 싶습니다.
공용.
아, 오빠 좋으시겠어요.
오, 참. 좋아하는 색깔 하나씩 얘기해 주면
어, 난 분홍색.
꽃다발이 하나라서.
분홍색.
와, 감사합니다.
어떤 색깔?
저는 흰색.
흰색.
아, 저것도 센스다.
음.
어.
하나 배웠네요.
저는 일단 정숙님이 나와서 좋았고 영숙님이 나와서 의외였고 그리고 사실 저는 그 가기 전에 인터뷰에서 이제 옥순님이 나오시길 바랬었고 사실 오전에 이제 산책을 같이 했기 때문에 사실 기대를 했었어요. 그래서 안 나오셔서 어? 그랬었고.
자, 이제 영수 씨는
영수 씨.
현숙님.
바로?
바로 부르네 그냥.
현숙님, 제가 맛있는 곳 알아두었는데 같이 가지 않으실래요?
그냥 나오든 안 나오든 그냥 그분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자기는 그냥 현숙 씨한테 지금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현숙님.
나오, 아니, 나오죠.
나오지, 나오지.
예.
이거 무슨 마법처럼 저렇게.
<laughs> 잘 됐어. 이것도 연이야.
어?
아.
주는 거 아닐까요?
네, 어, 감사합니다.
자,
네.
이 앞에 항구가 있대요.
네. 아, 어, 네.
그, 알아놨어요.
아,
아, 한국 쪽 식당도 알아놨어요.
아, 나는 이 커플도 좀 난 좀 잘 됐어.
영수
저한테 막 자기소개 때 저한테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그러니까 아, 나한테 관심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 같아서 계속 이렇게 이어지고 있었으니까 또 데이트를 하면서 알아가보고 싶기도 하고 잘 맞는지 안 맞는지도 보고 싶었어요. 그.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